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하는 그 자리자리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꿈의 사람 요셉 요셉 어려워도 참았네. 억울해도 참았네. 오랜 시간 참았네. 하나님 주신 꿈 기억하며 하나님 하실 일 기대하며 인내하며 기다렸네. 우리도 인내해. Let's go. 하나님이 꿈 이뤄주셨네. 하나님 요셉에게 주신 꿈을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 주신 꿈 이루어주신다네.
꿈의 사람 요셉 요셉 어려워도 참았네. 억울해도 참았네. 오랜 시간 참았네. 하나님 주신 꿈 기억하며 하나님 하실 일 기대하며 인내하며 기다렸네. 우리도 인내해. Let's go! 하나님이 꿈 이뤄주셨네. 하나님 요셉에게 주신 꿈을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 주신 꿈 이루어주신다네. 삭개오처럼 안드레처럼 예수님 만나보고 싶어. 다비다처럼 바나바처럼 예수님 만나 변화될 거야. 지금 내 모습 부족하지만 예수님 만나 변화되면 전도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 될 거야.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의 멋진 제자 될 거야. 첸첸 체인저. 삭개오처럼 안드레처럼 예수님 만나보고 싶어. 다비다처럼 바나바처럼 예수님 만나 변화될 거야. 지금 내 모습 부족하지만 예수님 만나 변화되면 전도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 될 거야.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의 멋진 제자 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거야. 첸첸 체인저. 예수님의 멋진 제자 될 거야. 첸첸 체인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뻐 찬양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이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이 시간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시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임마누엘 유치부 아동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오늘 예배를 인도하시는 전도사님과 우리 임마누엘 유치부 아동부 선생님들에게도 힘과 능력을 허락하시고 섬기는 손길을 축복해 주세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 여러분이 많이 보고 싶은데 어, 여러분은 어떤가요? 전도사님 보고 싶나요? <laughs> 네, 별로 보고 싶지 않다고 하는 친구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가 함께 만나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자, 우리가 계속해서 요셉 이야기를 배우고 있었습니다. 네, 요셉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형들에게 이야기했는데 형들에게 질투와 미움을 샀고 어, 그것 때문에 형들에게 의해서, 형들에 의해서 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형들과 생이별을 하는 그 장면까지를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이후에 이제 요셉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 함께 말씀 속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셉이 애굽으로 갑니다. 그 이스마엘 상인들에 의해서 애굽에 가게 됐는데, 자, 이제 젊고 힘이 좋은 이제 모습이었겠죠, 요셉이. 어, 그때 나이가 몇 살이라 그랬죠? 열일곱 살이라고 했었어요. 네, 형들에게 의해서 요셉이 팔려갔을 때가. 그러면 굉장히 이제 노예치고는 아주 어, 품종이 좋은 <laughs> 노예입니다. 네, 어, 굉장히 어, 매력적인, 네, 인기 있는 그런 나이대의 어, 노예였겠죠, 요셉이. 그래서 어, 누구한테 어, 팔려가게 되냐면 애굽 사람 보디발이라는 사람에게 팔려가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은 누구냐면 어, 바로 왕의 신하인데 어, 친위대장이라는 직책을 가지고 있는 신하였어요. 이 친위대장은 이제 뭐 우리나라로 치면 의금부 같은 데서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인 거죠. 어, 왕실 감옥을 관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죄인들의 사형까지도 맡았던, 어, 그 업무를 맡아서 처리했던 굉장히 이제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바로 왕의 측근 신하 중에 하나였어요. 음, 그런 사람에게 이제 요셉이 팔려가서 노예로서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한 사람의 귀한 아들이었던 요셉이 이제는 어, 주인이 생기고 그 주인의 일을 맡아서 해야 하는 노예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분명하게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성경에서 이 절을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계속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러니까 야곱의 다른 어떤 아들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셨다라는 기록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 오직 요셉에게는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어, 그런 것을 볼 때 요셉의 신앙이 굉장히 좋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뭔가 막 잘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셉이 일을 하기 시작하니까 보디발의 집에 뭐 재산도 쌓이고 뭐 좋은 일도 막 계속 생기고 뭔가 일 처리가 짝짝짝짝짝 잘 이루어지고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보디발은 딱 봤을 때 어, 이게 누구 때문이다라는 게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요셉이 들어오고 난, 나, 요셉이 들어오기 전 그리고 요셉이 들어오고 난 후 이렇게 생활이 달라졌던 것을 보면서 어? 이 사람, 이 노예 굉장히 일을 잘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보디발이 어떻게 하게 되냐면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모든 이제 집안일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요셉에게 맡긴 거예요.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어떻게 주인이 요셉에게 맡겼는지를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먹는 음식, 뭐 내가 뭘 먹고 싶은지 이거 빼고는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집안일을 다 요셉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신임을 하는 어, 그런 위치에까지 요셉이 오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있었는데 요셉에게 반한 거예요. 일도 잘하고 젊고 잘생기고, 성경 말씀에 요셉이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생긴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바람을 피려고 합니다. 요셉이랑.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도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유혹을 뿌리칩니다. 계속해서 뿌리쳐요. 네. 유혹을 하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요셉은 어떻게 했냐면 어, 보디발의 아내와 있는 자리를 최대한 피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한 결심입니다. 요셉은 여자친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자친구도 없어요. 그리고 건강한 이제 이십 세가 다 되어가는 남성이에요. 그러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충분히. 네. 그런데 요셉이 분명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 있었는데, 요셉과 아내, 그 보디발의 아내가 둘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요셉은 무엇을 떠올렸을까요? 지금 나랑 그 사람만 있는, 아무도 주변이, 주변에 아무도 없고 오직 그 둘만 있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아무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언제나 지켜보고 계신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없다 라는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이렇게 요셉이 분명하게 거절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이 악을 행해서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죄를 짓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이렇게까지 요셉이 잘 풀리게 된 것이 본인의 노력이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와 함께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쁘게 어, 행동했기 때문이다라고 요셉이 고백을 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런 요셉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난주에 우리 부활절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무언가를 계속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속에 일하시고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요셉처럼 내가 지금까지 여기 있는 것은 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는데 어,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요셉을 통해서 그의 주인 보디발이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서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짓지 않아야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께 올바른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라고 사는 삶이 그냥 여러분을 옥죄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힘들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여러분의 선생님에게, 여러분의 부모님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여러분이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셉처럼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심이 여러분의 삶 속에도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A. 새로운 삶, 중심 되신 그리스도. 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전에 나비야 노래로 이거 암송했었죠? 아, 오늘은 영어로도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Live the new life. 새로운 삶을 산다. 이런 뜻이에요. Christ the center. 중심이 되신 그리스도. The Second Corinthians. 고린도후서 five seventeen. 오 장 십칠 절 말씀. Therefore, 그러므로, if, 만약 뭐뭐라면, anyone is in Christ. Christ는 예수님이거든요. 그리스도인 안에 누구든지 anyone 있으면 he is a new creation. 그는 new 뭐뭐입니다. New 새로운 creation 창조물, 피조물입니다. The old has gone. 옛 것은 이전 것은 사라졌고 the new has come. 새 것이 왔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글과 영어로 동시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 새로운 삶, 중심 되신 그리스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A. Live the new life. Christ the center. Second Corinthians five seventeen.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he is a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the new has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새로운 삶 중심 되신 그리스도 말씀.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he is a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new has come. Second Corinthians five seventeen. Christ the center.
Live the new life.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새로운 삶 중심 되신 그리스도 말씀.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he is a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new has come. Second Corinthians five seventeen. Christ the center, live the new life.
자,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 여러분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 우리 이천이십일 년 아동부 표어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아동부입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텐데요. 어, 함께 모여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매일 일 분 말씀 선포. 자, 이번 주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자, 그리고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이번 주 말씀 선포도 여러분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서 이번 주도 말씀 선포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도사님이 특별한 이벤트를 여러분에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 주보 뽑기를 원래 해야 되는데 지금 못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걸 할 거냐면 어, 이 영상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출석 체크도 할 겸 여러분이 이 영상 다 보고 나서 댓글에 아멘이라고 어, 달아주시면 댓글을 단 친구들을 전도사님이 추첨을 할 건데요. 어, 열두 시까지 달린 댓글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열 시 예배인데 뭐 조금 늦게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네, 열두 시까지 댓글이 달려있는 친구들, 영상 예배를 이 광고까지 다 봤다라고 어, 확인되는 친구들 이제 뽑기 후보에 들어가서 전도사님이 공정하게 뽑기를 해서 음, 주보 뽑기처럼 선물을 전도사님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 알겠죠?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